이틀 후 나는 시내 중심가에 있는 시골맛이라는 식당을 찾았다. 이 식당은 시골의 한적한 촌 멋을 한껏 재현해낸 규모가 그리 크지 않으면서도 아주 대중적인 식당이었다. 그 안으로 들어서자 명단의 네 번째 사람인 식당 주인이 앉아 있었다. 에드워드 저스트는 이 도시에서 존경받는 유명인사였다. 80살이 넘는 고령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일을 사랑하며 늘 열정에 넘쳐 있었다. 그는 아직도 매주 수요일 저녁에는 요리교실을 열었다. 그는 건강식단과 맛있고도 간단하게 준비할 수 있는 조리법을 가르치는 데 사명감을 가진 사람이었다. 자네 전화가 추억을 떠올리게 하더군. 저스트가 나에게 말했다. 멋진 추억이지. 약 30년 전 내가 55살 때였는데. 순간 내가 그의 말을 중단시켰다. 농담하시는 거죠? 그럼 지금 80세가 넘었다는 말씀입니까? 그렇다네. 맙소사 50세도 안 된 것 같아요. 고맙네. 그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자네에게 보여줄 게 있네. 그가 앨범에서 한 장의 흑백 사진을 꺼내 보여주었다. 이 사람이 대체 누굽니까? 자네가 보기에는 누군 것 같은가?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든 풍요로운 건강의 비밀을 배워야 할 사람은 바로 이 사람인 것 같은데요.
사진 속의 사람은 큰 키의 중년 남자였다. 너무 뚱뚱한 데다 안색까지 나쁘고 눈 아래가 검었다. 의사가 아니더라도 그가 건강치 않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었다. 바로 날새. 그가 또 한 번 웃으면서 말했다. 농담 마세요. 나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다. 농담이 아니네. 정말 나라네. 30년 전엔 비참할 정도로 지금과는 딴판이었지. 어째서 이렇게까지 된 거죠? 당뇨병 때문이었네. 당뇨병은 치료할 수 없다고들 하던데요. 눈앞의 노인이 당뇨병에 걸렸던 환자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사실 그리 쉬운 병은 아니네. 하지만 약을 쓰지 않고도 자연요법을 실행하고 생활 방식을 바꾼다면 분명히 치료할 수 있지. 문득 며칠 전에 만났던 사람들이 떠올랐다. 그들도 예외는 아니었다. 건강상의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 모두 생활 방식을 바꿨던 것이다. 저스트가 말을 이었다. 뿐만 아니라 고혈압, 위궤양, 소화불량에도 시달리고 있었지. 의사가 여러 가지 약을 조제해 주었는데 처음에는 효과가 있는 것 같더니 몇 주일이 지나자 부작용이 생기기 시작했지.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더니 피부에는 붉은 반점까지 생겼어. 늘 피곤했고 건강은 계속 악화되었지. 내 삶을 바꾼 노인을 만나기 전까지는 말일세. 혹시 그가 중국 노인 아닙니까? 내가 끼어들었다. 그렇다네. 그가 미소를 지었다.
무슨 일이 일어났죠? 아주 이상했지. 그 당시는 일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고 또 사무실을 떠나 점심을 먹은 적이 거의 없었네. 어느 날인가 너무 짜증이 나서 사무실 맞은편에 있는 카페에 가서 점심을 먹기로 했지. 구석에 앉아 치즈버거와 감자를 먹고 있는데 중국인 노신사가 합석해도 되느냐고 물었어. 나는 나와서 식사한 지도 오래되었고 혼자 먹기도 심심했던 터라 앉으라고 권했지. 노인은 앉자마자 샐러드와 구운 감자를 주문했네. 우리는 즐겁게 농담을 주고받으면서 식사를 했는데 어느 순간 노인이 내 눈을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야. 그리곤 말했지. 지금 먹고 있는 음식이 나를 죽이고 있다고 말이야. 난 중국 노인이 농담을 하는 줄 알았는데 그가 끝까지 충격적인 말을 했어. 내가 먹는 음식이 위궤양을 악화시킨다는 거야. 그게 왜 충격적인 말이죠? 그에게 내 병이 위궤양이라고 말한 적이 없었거든. 그래서 어떻게 위궤양인 줄 알았냐고 물었더니 노인은 눈을 보면 알 수 있다고 했네. 정말입니까? 그렇다네. 믿을 수 없겠지만 사실일세. 나는 노인의 말에 호기심이 생겨 내 눈에서 무엇을 보았냐고 물었지. 놀랍게도 노인은 내 물음엔 답하지도 않고 내게 콜레스테롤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높아서 췌장이 좋지 않다고 했어. 그래서 나는 지금 먹고 있는 음식이 날 죽이고 있다면 무엇을 먹어야 하냐고 물었네. 풍요로운 건강의 비밀에 대해서 들은 건 바로 그때였지.